남자라면 팔기통이지. 응?
폐차장 사장님이 기겁하시겠는데요, 보면?
내가 차 보낼 때마다 기겁해. 와, 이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차 individual 전기형 차의 내장재를 다 뜯어서 폐차시켰어요. 그래서 두 대를 모아서 한 대를 지금 <laughs> 만들고 있는 거거든. 오우씨. Twin power 터보, 쌍둥이 터보가 있다는 거지. 브이 팔 기통 터보 두 발, 힘이 넘치는 차, 남자들의 차. 썩다리 타도 난 좋아. 오래 탈 거예요. 빵. 이거는 진짜. 자, 오케이. Game over. 일을 너무 키웠어. 시작하지 말았어야 되는 일인데.
이건 방금 뺐던 거.
선루프를 통째로 바꾼다면, 에이씨, 일이 점점 커지네. 이게 간단한 게 아니네. 여기도 있네. 겁나 많네, 사이사이에. 그쪽으로. 됐어, 그쪽으로 나.
야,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구나.
오, 찌그러질 것 같아.
오, 그러네요? 왜 이렇게 약하지?
선루프가 빠졌잖아. 오.
사장님 하고 싶은 거 다 하시는군요.
그러니까 이, 이런 거 어떻게 해볼 수 있어? 어? 이럴 때 해볼 수 있는 거지.
폐차장 사장님이 기겁하시겠는데요, 보면?
내가 차 보낼 때마다 기겁해. 와, 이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사장님, 전 껍데기는 안 뗐어요. 그래서 이게 마지막에 여기 걸리더라고. 한쪽으로 탁 해서 내리면 되니까.
아, 그럴 거예요? 저 누구지? 형사? 어디로 나가십니까, 선생님?
그쪽으로.
그쪽으로?
문을 떼어버릴까?
예? 후진, 후진, 후진.
놓을까요?
어, 놓고.
놓을게요.
머리 쥐고 가요. 일어서요? 어. 올렸는데 썬루프가 갑자기 안 되고.
절망적인 얘기를. 일을 너무 키웠어. 시작하지 말았어야 되는 일인데.
한번 도와주십시오.
자, 자, 방향 잡고 아직 내려놔봐. 오케이. 자, 올려보자고.
됐어?
You never let me down.
음, 됐다.
When I'm lying in your arms, you make the world slow down.
됐어.
Every problem you could solve is superhero out. You make me so damn proud to be the one you wanna come home to over and over again. I knew the moment it started, you were the one that I wanted. Can't fight something that comes so easy. Oh, don't think I would survive if you ever stopped doing that thing that you do.
스위치 옮겨 달아야겠지?
Oh, I can't help myself. I love the way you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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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me.
수납성 오지고.
Never thought a love like this could be. How you made me oh so, oh so happy when you la la, la la love the way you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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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me. Thought I had it all, but now I see without you it's only half of me. Baby, la la, I love the way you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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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이 차를 바꾸는 바람에 칠 시리즈 한 대를 잡았잖아. 여기에다가 다 하고 엔진은 저기 있어요. 엔진은 멀쩡해서 엔진은 내 내려서 잡아놨어. 요 놈이 다시 움직일 수 있단 말이지. 차는 죽었지만 혼은 남아있다. 그렇게 생각하면 돼. 저 안에 실내에도 혼이 있고 이거는 또 어딘가에 들어가서 또 혼으로 영혼이 남아있으니까. 썬루프, 스웨이드까지. 검정 스웨이드. 실내가 제일 마음에 들어 이거. 이게 원래 이 상태였거든. 오케이. 이제는 내리고 다닐 수 있어. 어, 좋았어. 이 느낌 안 만져본 사람 몰라. 너무 좋아. 전에는 그냥 천 재질로 돼 있는 천장이 알칸타라로 바뀌었어. 가죽 부분 이런 게 아주 기가 막히거든. 고급지잖아? 자, 이 칠 시리즈는 이제 거의 다 끝났어. 거의. 거의 다 끝났고, 다행히 전기형 차가 스티어링 휠이 에이씨씨가 있는 차예요. Adaptive Cruise Control이 달려있는 차라 이 차랑 호환이 되거든요. 그건 M 패키지니까 훨씬 더 예쁘거든요. 그래서 요거 핸들만 바꾸면 작업이 이제 완료된다고 봐야 돼요. 제가 차가 없잖아요, 지금. 맨날 차 없다고 뭐라고 하시는데 진짜 차가 없어요. 재규어를 정리를 하면서 플래그십 세단은 요거 한 대밖에 없어요. 그래서 요거 살려서 오래 탈 거예요. 이거 이십육만 킬로밖에 안 탔거든. 십사만 킬로는 더 타야지 그래도 한 사십만 원 채우는데 타이어도 다 새 걸로 바꿔놨단 말이야.
자, 핸들 차량에 문제 생기면 연락 주세요. 일오사사 이이팔칠이에요. 이 정도 광고는 해도 되잖아. 자, 요 핸들 무거웠던 거는 Servotronics 밸브를 바꿨는데 큰 차이가 없어요. Servotronics 밸브는 안쪽에 너무 깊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테스트를 하거나 측정을 하거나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지라, 일단 가장 많은 고장 사례를 보이는 게 Servotronics 밸브니까 그것만 교체를 먼저 해봤는데 아니었네요. 헛발질 했어요. 근데 이제 Servotronics 밸브가 뭐 알리산께 그렇게 비싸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일단 한번 교체를 한번 해봤는데 알리산의 문제가 아니라 다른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가끔 한 번씩 울컥거리면서 핸들이 무거워지는 증상이 있어서 제가 봤을 때는 샤프트의 문제가 아니면 Servotronics 밸브를 컨트롤하는 모듈의 문제로 보이긴 하는데, 전에 메르카바의 박 대표가 핸들 샤프트를 중고로 꼈단 말이에요.
돈이 없어서 중고로 갖다 꼈습니다. <laughs> 중고로 갖다 꼈어.
그 중고도 약간 <laughs> 의심이 되고, 제 추후에 그건 잡으면서 말씀드릴게요, 결과를. 그리고 이 Servotronics 밸브 영상을 보시고 품번을 물어보신 분이 있는데, 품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점검을 하고 어떤 증상이 있는지, 그리고 사실 핸들이 무겁다는 것만으로도 고장이라고 딱 단정 지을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통상적으로 이 바디 같은 경우는 핸들이 좀 무거운 차들이 많았기 때문에 차량마다 조금씩 다 특징들이 달라요. 그래서 그거는 점검을 먼저 해보고 뭐 교환해야 된다고 하면 그때 가서 뭐 교환을 하는 게 맞아요. 이제 지금은 뭐 품번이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 뽑읍시다. 자, 이렇게 맞추고 핸들 밑에 보면 구멍이 살짝 뚫린 게 있어요. 여기다가 과감하게 쑥 집어넣고 감을 이렇게 잡아요. 이게 일자 드라이버를 이렇게 한 상태로. 자, 아씨, 잘 안 되네. 이게 어디 있는지 잘 찾아야 되는데, 스프링을 촬영할 때 한 방에 탁 해야지 폼 나는데 이거 안 되네. 여기가 아닌가? 점점 자신이 없어지네. 컨닝을 좀 하고. 아, 약간 앞으로구나. 오케이, 오케이. 그럴 수도 있지 뭐. 내가 핸들 복원하는 사람은 아니니까. 다 잘하면 천재게? 약간, 약간 쪽팔리네. 당신들도 똑같아. 뭐 해보면. 나만 그런지 알아? 오케이. 오케이. 오씨, 어렵네. 자, 이렇게 뽑아서 이거 에어백. 에어백 잘못 만지면 뻥! 안 터져. 쫄지 마. 이게 뭐가 다르냐면 핸들을 보면 이게 아주 미묘한 차이가 있어요. 미묘하게. 껴보면 알아. 이게 남자는 애마냐 이거. 여기, 여기 플라스틱 같은 재질과 이 약간 가죽스러운 이런 느낌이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느껴지지 뭐. 아닌가? 아니, 이런 거 할 때는 항상 재밌더라고.
<clears throat> 이 독일 차들은 핸들 참 잘 빠져. 현대차는 이게 딱 빼려면 이래야 되는데 진짜 잘 빠져 얘네들은. 국산 차들 같은 경우는 마킹이 없어. 마킹이 없어서 이렇게 빼고 여기 테이퍼가 앉아 있어서 이렇게도 끼우고 이렇게도 끼울 수 있어. 그래서 마킹을 하고 빼야 되는데 얘네들은 one way야, one way. 한 곳만. 핸들 대충 뽑아도 돼. 한 바퀴 돌려서 꽂아도 되고 상관없어. 됐어. 뺐고. 이게 핸들이 뭐가 다르냐면 이 두께가 달라, 두께. 내가 이거 운전하면서 이게 너무 얇아서 좀 짜증났거든. 근데 폐차를 시키려고 봤더니 그 핸들은 아, 이게 굵직한 게 마음에 들어. 굵직해야 되거든 사실. 굵직하고 묵직하고. 자, 이제 박혀봅시다. 음. 아, 느낌 좋아. 좋았어. 완전 백 퍼센트 호환. 아, 귀여워. 음, 음, 음. 오, 잘 돼. 원래 하고 나면 에어백 경고등 점등되는데 에어백도 안 들어왔어. 너무 완벽하게 간 거지. 퀄리티 차이가 확실히 나잖아, 이거. 이거 봐, 이거 봐. 이게 넙대대한 약간 호떡 같은 느낌의 핸들이라면 얘는 뭔가 좀 약간 돈 있는 핸들. 일단 얇어. 두툼하고. 좋았어. 이제 끝. 근데 재규어는 가져가서 잘 타나? 영상이 안 올라오던데. 어떻게 되는지 좀 보고 좀 해주면 좋겠는데. 근황이 궁금해. 야, 메르카바 이거 보면 배 아파하는 거 아니야? 다시 달라고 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안 줘. 아이고, 깔끔하다. 돈 많이 썼네. 타이어 바꾸고 하체 다 바꾸고 브레이크 바꾸고 판금도 생각하고 라이트 복원하고. 여기 원래 문짝도 찌글찌글 했었는데 이것도 피고 도장 싹 했어. 여기도 기스가 좀 있고 막 그랬거든. 그래서 싹 도장하고, 뒷반바는 또 일자로 어디 박았는지 여기가 이렇게 찌그러졌길래 뒷반바까지 도색 싹 하고 광택 싹 내고 완벽해. 고급유만 먹이고 있어요. 휠도 복원할까? 아직 쓸만하긴 한데 깨끗하네. 하여튼 탈차 만들었어. 잘 만들었어. 자, 이거 보관을 해야지. 자, 바이바이. 자, 요 크롬이 때가 너무 많이 타가지고 여기 이게 잘 안 져요, 이거.
크롬 녹이라고 보통 하는데 이 때가 잘 안 나가요. 세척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해외에 나오는 버전의 M 패키지 같은 경우는 여기가 검정 버전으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하이 글로시 버전으로. 그래서 요거랑 여기 요렇게 앞에서 뒤로 가는 크롬 라인, 그리고 요 라인, 요렇게 창틀 라인, 그리고 B pillar, C pillar 여기까지 검정색으로 wrapping을 할 거예요. 크롬 죽이기. 그래서 뭐 하이 글로시 느낌이 나게 유광으로. 좀만 기다려주세요. 궁금하긴 하다. 이게 동호회에서도 질문 많이 올라오던데. 궁금하긴 해. 어, 근데 내가 진짜 갖고 싶었던 차였거든, 칠오공이. 후기형을 갖고 싶었는데 엘이디 램프가 너무 예쁜 거야, 이게. 근데 결국은 소유하게 됐네. 나는 보통 새 차가 나오고 한 십 년 좀 지나야 <laughs> 소유할 수 있으니까 한 바퀴 돌아야 내가 사지. 썩다리 타도 난 좋아.